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장마철에 여름 상추 심는 방법하고 잘 자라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해서 그동안 봄에 심었던 상추나 채소들을 많이 키워서 맛있게 먹었는데 기존에 있던 거를 뽑아서 버리고 새로운 상추를 지금 심었습니다. 근데 지금 6월 중순이라 여름에 심는 상추가 과연 먹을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심어 봤는데 앞으로 상추가 어떻게 크는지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4월 초에 처음으로 심었던 상추는 지금 2달 넘게 잘 키워서 잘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웃분들과도 나눠 먹었고 어르신분들한테도 좀 드리고 잘 먹었고, 지금 새로 심는 상추를 과연 여름에 키워서 먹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4월 초에 심었던 호박, 오이, 고추, 가지, 토마토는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호박도 따봤고 오이도 따봤는데 텃밭이지만 이렇게 채소 키우는 거를 좋아해서 지금 키우고 있지만 너무 보람스럽고 채소들이 잘 자라서 볼 때마다 행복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